이번 시간에는 어, 파킨슨병은 알츠하이머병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상당히 많이 우리 임상에서 받는 질문인데요. 환자와 보호자들이 저한테 상당히 이걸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성 치매, 즉 알츠하이머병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이긴 하지만 병이 시작되는 지점이 다른 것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뇌의 표면에서 발생해서 뇌의 깊숙한 곳으로 어, 진행이 되는 반면에 파킨슨병은 반대로 뇌의 깊숙한 곳에서 발병하여 뇌의 표면으로 어, 병변이 퍼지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알츠하이머병은 흔히 생각하는 치매 증상인 인지기능 장애로 시작하여 운동장애를 동반하는 반면에 파킨슨병은 주로 운동장애 증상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인지기능 장애를 동반하는 이 질병의 순서의 차, 질병의 증상의 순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깜빡깜빡하는 증상으로 시작한다면 파킨슨병은 주로 손발 떨림 증상으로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은 그 기억장애 증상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환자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면 파킨슨병 환자는 어떤 힌트를 주면 기억을 되살려낼 수 있습니다. 또 파킨슨병에서는 알츠하이머병과 달리 헛것이 보이는 어떤 환시 증상이 심하고 또 전반적으로 이 증상의 기복이 큰 편입니다. 이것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파킨슨병이 치매로 진행되는 데는 약 팔 년에서 십 년이 소요가 되고 이 파킨슨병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어, 치매가 발생하는데 이것은 파킨슨병이 없는 정상인보다 훨씬 높은, 그러니까 파킨슨병 환자에게서 치매가 발병할 가능성은 일반 정상인의 여섯 배 정도 높은 치매 발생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킨슨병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았을 때 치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파킨슨병이 있을 때는 치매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도 미리 민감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파킨슨병은 그 병명에서도 보이듯이 사실 좀 생소한 질환이고 이름도 아주 잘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질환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약 천만 명이 넘는 사람이 파킨슨병을 앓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일반 대중의 파킨슨병에 대한 이해는 대부분 이제 언론에 나오는 것에 국한이, 국한이 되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 권투선수 무하마드 알리, 그리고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등 이런 유명 인사들이 파킨슨병 환자로 알려지면서 최근 우리나라에도 파킨슨병에 대한 관심과 인식이 많이 높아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혈관성 파킨슨병으로 진단받은 조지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은 구십사 세의 나이에 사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유명한 코미디언이자 배우인 로빈 윌리엄스도 어, 안타깝게 파킨슨병으로 인한 우울증으로 어, 자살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만큼 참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환자는 어, 정서적이나 감정적으로도 어, 상당히 그 우울증에 시달리는 분이 많고, 어, 감정의 편차도 잘 극복하는 것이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영화 Back to the Future로 어, 팔, 구십 년대를 호령했던 청춘 스타 마이클 제이 폭스는 이십구 살에, 이십구 세에 파킨슨병의 발병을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젊은 나이에 파킨슨이 예, 생겼다는 걸 알았는데요. 어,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 어, 파킨슨병을 진단받은 그는 젊은 나이였지만, 어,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처럼 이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딴 마이클 제이 폭스 재단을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재단을 통해서 모금된 금액은 파킨슨병의 치료법과 원인 규명, 그리고 신약 개발, 그리고 유전자 연구 등 다방면의 연구를 후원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킨슨병이 젊은 나이에 이십 대에 진단을 받고 파킨슨병을 진단받았더라도 이렇게 좌절하지 않고 또 이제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하고 같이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면서 질병을 극복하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도 있다는 걸 볼 때는 역시 이 질병은 혼자, 아, 혼자 고민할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하고 어, 상의하고 고통을 좀 나누면서 어, 서서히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